여러분, 일본이 아직도 팩스를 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일본 정부는 전 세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응원 메시지는 팩스로 보내주세요. 그런데 팩스요? 우리는 이미 모바일 메신저와 이메일이 기본이 된 세상에 살고 있는데요. 대체 왜 일본은 지금도 팩스를 쓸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먼저 저출산 쇼크를 겪은 나라입니다. 정부는 수십 년간 수조엔을 쏟아부었지만 출산율은 오히려 더 낮았습니다. 반면 어떤 시골 마을은 출산율이 세 명에 육박했습니다. 이 극단적인 차이의 원인은 뭘까요? 오늘은 일본의 디지털 전환과 저출산 문제, 그리고 그 안에 숨어있는 놀라운 문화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일본을 첨단 기술의 나라라고 생각하죠. 자동차, 로봇, 애니메이션, 전자제품 모두 세계 정상급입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산업의 이야기입니다. 일본의 행정 시스템, 다시 말해 국가 운영 방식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얼굴이 나옵니다. 코로나십구 시기 확진자 통계는 손으로 써서 엑셀로 옮기고, 검사 결과는 팩스로 주고받고, 도장을 찍기 위해서 굳이 사무실에 출근해야 했습니다. 정부는 위기감을 느끼고 이천이십일 년 디지털청을 만들었습니다. 국가 시스템을 통합하고 온라인 행정 절차를 확대하려는 시도였죠. 하지만 결과는 그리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첫째, 일본은 전 세계에서 고령 인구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전체 인구의 약 삼분의 일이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이들은 스마트폰보다 서류와 팩스에 더 익숙하게 여깁니다. 디지털 시스템을 도입해도 많은 국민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구조인 거죠. 둘째, 일본의 행정은 매우 분절되어 있습니다. 부처마다 시스템이 다르고 연결되지 않습니다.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하려면 서로 양보해야 하는데 모두가 자기 방식을 고집하다 보니 조율이 어렵습니다. 셋째, 문화적 이유도 큽니다. 일본은 서류와 도장을 신뢰의 상징으로 여깁니다. 종이로 남기고 형식을 지키는 것이 책임감을 나타낸다고 믿습니다. 효율보다 안정, 속도보다는 절차가 중요한 사회죠. 이러다 보니 기술은 준비되어 있어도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일본 전체가 그런 건 아닙니다. 민간 기업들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도쿄, 오사카 같은 대도시에는 모바일 결제, 클라우드 시스템, 원격 근무가 일상화되어 있고 스타트업들도 디지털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변화는 젊은 층과 대도시에 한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디지털만이 아닙니다. 일본이 훨씬 더 오래, 더 깊게 겪고 있는 문제는 저출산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일본의 출산율이 일 점 오칠 명까지 떨어졌습니다. 정부는 이 숫자 하나에 충격을 받고 일 점 오칠 쇼크라는 말을 만들었죠. 그 이후 정부는 엔젤 플랜 같은 정책을 만들고 보육시설을 늘리고 육아휴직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출산율은 반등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단순히 돈이 없어서 아닙니다. 일본 사회는 여전히 장시간 노동 중심이고 출산이나 육아를 하면 경력에 손해를 본다는 느끼는 구조입니다. 주거비는 비싸고 혼자 사는 삶을 선택하는 젊은 세대도 많아졌습니다. 그 누구도 아이를 낳고 키우는 좋은 사회라고 느끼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흐름을 완전히 뒤집은 한 마을이 있습니다. 바로 오카야마현에 있는 나기초입니다. 이 마을의 출산율은 무려 이 점 구오 명, 전국 평균의 두 배가 넘습니다. 사실 나기초의 한지는 특별하면서도 단순합니다. 출산 장려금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실제로 아이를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공동 육아 공간, 나기 차일드 홈을 만들어 부모들이 함께 돌보고 쉴 수 있게 했습니다. 지역 기업과 협력해 유연근무제를 도입했고 의료비, 교육비 부담도 확 줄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행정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인 게 아니라 주민들과 끊임없는 소통하며 정책을 만든 것입니다. 아이를 낳으면 보상이 있다가 아니라 아이를 낳고도 삶이 무너지지 않다는 걸 보여준 거죠. 그럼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출산율이 떨어질까가 아니라 어떤 사회에서 사람들이 아이를 낳고 싶을까? 왜 디지털화가 안 될까가 아니라 어떤 문화에서 변화를 받아들여질까입니다. 일본은 지금 변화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느리지만 방향을 바꾸고 있고 그 첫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일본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을 포함한 저출산, 고령화, 디지털 전환이라는 공통된 과제를 안고 있는 모든 나라의 이야기입니다. 기술이나 정책만으로는 변화를 만들 수 없습니다. 그 기술과 정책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그리고 살아가는 문화제도까지 함께 바뀌어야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일본에서 무엇을 고쳐야 하기보다 어디서부터 생각을 다시 시작해야 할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